자, 오늘은 페라리 에프 사십에 대해 설명드릴 거예요. It was fitting that F forty was the final model commissioned by Enzo Ferrari before his death in nineteen eighty-eight. Launched, launched in nineteen eighty-seven to commem- commemorate the marque's fortieth anniversary, it was, this was a supercar that, true to the spirit of the Commendatore himself, incorporated racetrack technology in a road-going car to create a tr- truly exhilarating package. 어, 이 차는 <clears throat> 엔초 페라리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작한 차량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차는 또 페, 페라리의 사십 주년을 기념하는 차인데요. 음, 되게, 음, 좋은 차예요. 그, 또 이 차는 이제 레이스에 좀 잘 쓸 수 있는 기술들을 많이 반영해서 만든 차라고 해요. 좀 더 읽어볼게요. Ferrari's army of dev- devoted fans agreed, with a lengthy waiting list and wealthy customers willing to pay up to a million pounds sterling to get their hands on the fastest street legal production car in the world. 이 차는 이제 페라리의 팬들이 이제 되게 좋은 차라고 인정을 했고, 또 되게 부자들이 이 차를 어, 백만 파운드가 넘는 가격으로 음, 샀다고 해요. 또 이 차는 세계에서, 이 당시에 세계에서 가장 빠른 차였대요.
와,
아,
그야말로, 아니, 엄청 대단한,
어.
야, 진짜.
와,
그러면 가장 빠른 차면은 몇 킬로를 달렸길래?
삼백이십사 킬로미터요.
이야,
이게 나왔을 때 몇 년도였어요?
천구백팔십칠 년도.
팔십칠 년도에 삼백이십사 킬로미터.
네.
아, 그 세계에서 제일 빠른 차였다.
와.
네.
멋지다.
<coughs> 이제 여기 그 사십 주년을 기념한 차라고 설명을 드렸죠.
음,
그래서 조금 더 의미가 있어요.
음.
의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의미가 있는데, 어, 이 디자인은 여기 약간 조그만하게 회색 같은 게 보이시죠?
예.
이게 피닌파리나라는,
피닝파리나?
피닌파리나라는 데에서 디자인을 했다고 이제 써놓는 마크예요.
아, 아, 회사 이름이에요? 피닝파리나?
네, 자동차 회사는 아니지만 디자인하는 회사예요.
아, 음,
파리나?
<laughs> <laughs>
예, 계속합시다.
그리고 여기 조그만하게 페라리 마크도 보이는데 이거랑 약간 다르죠?
음, 음. 네, 여긴 네모나고 여기는 방패 모양이에요.
방패 모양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는 페라리의 마크고 여기도 페라리의 마크긴 하지만 이건 페라리의 에프원 팀 마크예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여기 자세히 보면
그럼 이 차가 에프원 자동차 경주에 나간다, 나가는 차란 뜻이에요?
에프원이랑 완전 다르요.
네.
<laughs> 네, 어쨌든 그 이거는 자세히 보면 이제 에스에프라고 써져 있고 어, 에스에프의 약자는 스쿠데리아 페라리의 약자인데요.
음, 음, 음. 아, 스쿠데리아 페라리.
네, 페라리 에프원 팀 이름이 스쿠데리아 페라리예요.
아,
아,
이제 성능 쪽을 보면은 어, 모델, 모델 이름 페라리 에프사십이라고 써져 있는, 있고 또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생산을 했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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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또 이제 마라넬로 공장에서 이탈리아에 있어요.
음, 음,
마라넬로 공장에서 이제 생산을 했고 이제 production, 이건 뭐냐면 이제 몇 대가 생산되었는지 천삼백십일 대 밖에 생산되지 않았어요.
음, 음. 아, 아, 그러네요. 음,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제 재질 같은 건 뭔, 뭔진 모르겠지만 무슨 철이랑 composite?
음, 음, 음,
뭐 이런 재질을 썼다고 해요.
음,
그리고 배기량은 삼 리터 정도 되는 배기량이고 정확히는 이천구백삼십육 씨씨예요.
음, 음, 음,
또 V형 팔기통인데
음, 음,
이제 어, 그 또 마력, 마력이 사, 사백칠십팔 마력이라고 해요.
음,
이 사백칠십팔 마력은 칠천 알피엠에서 이제 나오는 출력인데 이제 칠천 알피엠에서 가장 이 차는 좀 제일 높은 마력을 보여주나 봐요.
음, 음,
또 트랜스미션, 이건 기어 변속기라는 건데요.
음,
이제 five speed manual이라고 써져 있죠.
음,
이제 five speed는 오 단 같은 느낌이고 매뉴얼은 수동이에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오 단 수동 변속기고요.
예,
서스펜션은 어, independent suspension인데 잘 모르겠네요.
음,
어, 브레이크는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
음, 음,
이제 디스크, 그러니까 씨디 같은,
음,
음,
씨디는 뭐 거리가 멀지만 씨디 같이 생긴 음, 이제 디스크가 있고 또 거기에 캘리퍼라는 게 있는데 그 캘리퍼가 이제 꽉 조여지면서 그 디스크를 딱 이렇게 잡아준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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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되게 성능이 좋아요.
음.
음,
드럼식이 있고 디스크식이 있다 그랬죠?
네, 맞아요.
아, 드- 디스크식이 더 브레이크 성능으로서는 더 뛰어난 거다.
네, 맞아요.
음,
이제 앞뒤가 다 디스크고요.
아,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 막 구멍 뚫려 있는데 이게 디스크 이제 잡아주는 그 디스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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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근처에 또 캘리퍼가 이쯤에 있어요.
네.
여기 여기.
아,
그래서 이제 딱 잡아주는데
음,
또 뭐 <laughs> 되게 성능이 좋대요.
음,
그래서 옛날에는 이 뒤에 바퀴만 드럼 브레이크를 썼다가 그러니까 한 팔십 년대 승용차 같은 거는 어떤 때는 가끔 앞 브레이크도 디스크가 아니라 드럼일 때도 있고 이제 어떨 때는 뒷브레이크만 드럼일 때가 있는데 이제 이건 스포츠카니까 비싸고 또 성능이 좋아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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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디스크를 쓴 거예요.
앞뒤를 다 썼다 이거죠?
네.
음,
그 다음에 맥시멈 스피드.
음, 음.
이거는 음, 조금 알아야 되죠.
아, 뭐를 알아야 돼요?
최고 속도.
어,
이게 이백일 마일인데 이게 삼백이십사 킬로미터예요.
음. 진짜 빠르다.
이제 그 <clears throat> 원래 그 이백 마일이 아마도 삼백이십이 킬로미터일 건데
음, 음, 음,
이게 약간
음,
조금 올라갔나 봐요.
음,
그리고 사실 그렇게 딱 똑같진 않아서 좀 더 빠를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약간 라인 같은 게 보이시죠?
음, 네.
이게 디자인이나 뭐 그런 게 아니고 이게 나중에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팝업 라이트라고 이제 이게 쭉 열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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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팝업라이트?
음.
어제 나왔잖아.
람보르기니, 음,
람보르기니. 미국 수출할 때.
네, 맞아요. 미국 수출할 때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이제 팝업 라이트를 썼는데
음, 어. 미국에서 뭐를 규제했다는 거죠?
등, 등.
이 라이트를
어.
라이트.
이제 자기네가 이제 주는 라이트만 써야 된다.
아, 그, 그랬구나. 딴 건 쓰면 안 된다?
네, 자기가 정한 제품들만 써야 된다.
음, 어,
라는 거죠. 근데 디자인이 약간 해쳐지잖아요.
예, 예.
잘못하면.
그렇죠.
어제 그 지난번에 얘기했는데 기억 안 나세요?
예.
아, 이런.
음.
새롭네요.
아,
이게 딱 열리면서 이제 그때만 쓰는 거고 이제 딴 때는 디자인을 해치지 않도록 이렇게 접혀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나중에 이제 규제가 풀리고 또 그 이게 딱 열면 공기저항이 엄청나게 받아요.
음, 아, 그렇죠.
그쵸.
그래서 이제 그냥 이거는 없어지게 됐고요.
음,
또 이제 페라리가
음,
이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차라고 했잖아요. 이 차 그 당시에는.
음, 음,
그 전에는 이제 페라리 이백팔십팔 지티오가
음,
차지를 했었는데 그걸 포르쉐 구오구인가?
음, 음,
그게 뺏어버렸어요.
음,
음,
포르쉐 구오구가 얼마나 좋은 차냐면 이게 랠리 이때는 그 그냥 규제가 없는 랠리 그런 자동차가 있었어요.
음, 음,
랠리 경기가 있었어요.
어, 어,
요즘은 더블유알씨라고 그 약간 규제를 해놓는데 그때는 아무거나 써도 됐어요.
음, 음,
그래서 포르쉐에서 랠리용 차를 만들어냈다가 이제 그걸 양산을 한 거죠.
아, 어, 어,
그랬는데 그게 삼백십오 킬로미터가 나오면서 이제 페라리의 기록을 깨버렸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엔조 페라리가 원래는 그냥 양산차를 만드는 거에는 막 집중을 하지 않았는데 이제 <clears throat> 그 이 차 이제 엔, 페라리에는 자존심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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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제 페루치오 람보르기니한테 이제 트랙터나 팔아라는 소리를 하고 뭐 그랬죠.
음. 람보르기니가 원래 캐리 트랙터,
트랙터.
트랙터,
트랙터를 만드는 회사였어요? 람보르기니가?
네, 근데 트랙터를 만드는 회사였나 아니면 어쨌든 그 람보르기니를 창립한 회사 사람 이름이 페루치오 람보르기니거든요.
음, 농,
그 사람이
아, 자, 이름도 멋있어. 응? 음,
이제 페라리를 샀는데 이제
음.
고장이 난 거예요.
페라리를 샀는데,
네, 페라리가 이제 슈퍼카다 보니까 고장이 좀 나요.
어, 음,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전화로 이제 페라리한테, 그러니까 엔초 페라리 말고 페라리 그룹에 이제 그걸 했는데 이제 내 페라리에 이상이 있다.
어, 어. 뭐라 그런 거예요? 어, 고쳐달라.
근데 이제 거기서 트랙터나 팔아라 이 소리를 한 거예요.
음, 그래.
그래가지고 람보르기니가 빡쳐가지고 <laughs>
어, 화, 어, 화 엄청났겠네.
이제 페라리를 이길 차를 만들다가 람보르기니를 성, 설립, 네, 맞아요.
어, 그렇게 해서 나온 게 람- 람보르기니예요? 그게 몇 년도 정도가 되는 거예요?
한 천구백육십 년 아닌가? 칠십 년? 음, 좀 늦으면 팔십 년, 칠십 년이라고, 칠십 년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clears throat> 아닐 수도 있지만요. 이제 그래서 페라리가 이제 좀 자존심이 상해서 이제 전격적으로 이 페라리, 엔초 페라리랑 친하지 않은, 그러니까 친한 사람만 이 차를 볼 수가 있었다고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페라리의 그냥 일반 직원들은 이 차가 완성되기 전에 실물을 못 봤다고 해요.
음,
그래서 아주 비밀리에 되게 좀 빠른 세월 안에 제작해야 했던 그런 차여서 이제 전차들의 이제 그 셰시 같은 걸 조금 따와가지고, 셰시는 이제 차 밑을 뒤집어 보면, 그러니까 약간 이 빨간색 이 이걸 바디 같은 거, 바디라고 해요.
음, 음, 음. 셰시는 어디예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 바디를 딱 떼내면
음,
음,
이 밑에 뭐가 약간 뼈대 같은 게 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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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뼈대 같은 게 남는데
음,
음,
그게 그걸 셰시라고 하고요.
음,
또 이게 셰시는 페라리 이백팔십팔 쪽에서 가져왔다고 하고요.
음, 음,
또 그래서 좀 개조를 시켜가지고 이제 이 차를 만들었어요.
음, 아,
그래서 포르쉐 구오구가 가지고 있던
음,
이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차 타이틀을 뺏어왔죠.
아, 그렇군요. 자존심이 엄청 세고 경쟁심도 강한 많은 사람이었네요.
네, 그래서 요즘도 이제 페라리에서 one-off 모델, 그러니까 그냥 돈 많은 사람 있죠.
음, 음, 음,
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자신만의 페라리를 만들고 싶어 해서 이제 좀 돈이 많은데 한정판, 그러니까 몇백 대밖에 생산되지 않는 것도 이제 성에 안 차는 거죠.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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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한 대?
자기만의 페라리를 만들어 달라.
네, 그래서 한 많아야 두 대, 그냥 한 대 정도 있는
음, 음,
페라리를 이제 주문하기 시작하는데 이제 거기서도 이제 페라리에 약간 맞지 않는 거면 칼같이
어, 음. 아, 거절해요?
음,
받아주질 않아요.
와, 진짜 자긍심과 자존심이 엄청 세네. 람보르, 어, 롤스로이스도 주문형이잖아요.
네.
그거와 이 페라리 주문형은 차이가 있어요?
이제 막 차이가 만 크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음, 음,
이제 페라리는 약간 조금 더 이제 그 차 특성에 맞는?
음, 음,
그러니까 그 페라리에서 약간 음, 그 페라리 지티씨 포 루소라는 차가 있거든요.
음,
그 차는 약간 뒤에 공간도 조금 더 있고 그런, 그러니까 가족들의 페라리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런 차인데요.
음,
그래도 무시무시해요.
음,
그 차를 이제 레이스, 저, 레이스카처럼 바꿔달라 이런 제안은 그냥 거절해버리고
음.
음,
롤스로이스는 많이 받아주는 편이죠.
아, 그렇군요.
음,
완전 주문형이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자존심 센 페라리가 이 차를 그냥 만들어 버린 거죠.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삼백이십사 킬로미터가 나오게 된 거고, 이제 이게 몇 년 정도 지속이 되었다고 해요.
음. 그 최고 속도가요.
네.
아, 그걸 깨는 차가 몇 년 동안 나오지 않았군요.
네.
음,
그러다가 십 년 뒤에 또 페라리 오십 주년을 기념한 에프 오십도 나오고, 그때는 그게 맥라렌 에프원이 가장 빠른 차 기록을
에프오십도. 음, 음. 아,
음.
삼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헤.
그래가지고 그때는 이제 뺏지 못했는데 이때는 뺐었다고 해요.
음, 음. 아,
어, 인테리어 쪽도 있는데,
아, 잠깐만. 여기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람보르기니 쿤타치 맞죠?
네, 네.
그거는 가위 형태의 이제 문이 열리는 방식인데 이거는 문이 어떻게 열린다 그랬죠?
이거는 아마도 그냥 일반처럼 열릴 거예요.
아, 그래요.
일반 차처럼.
그래서 지금 문을 안 열어놨구나.
아니, 근데,
일반적이어서.
어, 그건 잘 모르겠는데, 여기 잘 안 나와 있어서 모르겠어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 페라리에서, 어, 이때는 뭐 특별히 문을 막 화려하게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